안녕. 우리의 마지막은 달라. 어떤 날이 있던.
네. 어디까지 하나요?
안녕 그대 나지막히 인사를 건네.
네, 찍지 말까요? 네.
안녕 그대 나지막히 인사를 건네.
괜찮으신가요? 네. 그쵸?
까지 느껴지고 맞잡은 손 맞춰간 호흡.
전 좋습니다. 방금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네.
맞춰간 호흡 우리만이.
다시 해도 될까요? <laughs>
우리만이 보여 끝을 향해 춤을 추는 밤.
우리만이 보여 한 번만 다시 해봐도 될까요? 네, 다시 한 번만 살리고 한 번만 더 할게요.
우리만이 보여 맞춰간 호흡 우리만이 보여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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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땐 우리 저 우주를 날아.
네. 저는 세 개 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그 세상을 안 밀었을 때가 조금 제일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네.
우리만이 아는 비밀 너무 많이 걸어온 길에.
네. 이가 좀 못생겼어요. <laughs> 비밀까지는 네. 아, 네.
우리만이 아는 비밀 너무 많이 걸어온 길에.
그럼 킵하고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 <laughs> 다시 해볼게요.
우리만이 아는 비밀 너무 많이 걸어온 길에.
네. 저는 제일 잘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
안녕.
이렇게요?
안녕.
이렇게 올라가요.
안녕.
이렇게요? 네.
안녕. <laughs> 해 안녕. 우리의 마지막은 달라.
네.
안녕. 우리의 마지막은 달라.
우리의 마지막은 달라. 어떤 날이 있던 가을바람에 널 찾아갈게.
아, 진짜요? 안 돼! <laughs>
마지막은 달라. 어떤 날이 있던 가을바람에 널 찾아갈게.
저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
순간이 지나면 어떤 날로 갈까 또 어떤 밤을 날까.
네.
순간이 지나면 어떤 날로 갈까 또 어떤 밤을 날까.
네. 네. 아, 네. 네. 혹시 까에 둘 다 섹션이 있을까요?
이 순간이 지나면 어떤 날로 갈까 또 어떤 밤을 날까.
지금 pre 다 껐나요? 저 앰프?